이천이십이 년 일월 모두 들뜬 마음으로 올해 주식시장을 준비하신 분들이 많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 또한 그랬는데요. 기업들의 valuation이 높고 긴축이 다가올 것은 예상하고 있었지만 역시 조정이 언제 올지는 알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일월 주식시장 결과를 회고해보고 이월 투자 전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첫 달은 현금을 많이 보유하신 분과 그렇지 못하신 분들 간의 기분 차이가 컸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첫 전략을 쓰면서 서서히 현금 비중을 늘린다고 이야기하였던 만큼 어느 정도 조정을 예상하긴 했었는데요. 이렇게 빨리 찾아올지는 몰랐습니다. 타이밍을 예측하기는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일월 투자 결산과 함께 이월 투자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연 목표 수익률은 십오 퍼센트이며 시장 수익률을 상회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미국 주식 계좌에서 일월 수익률은 처참하였습니다. 약 십 퍼센트의 손실을 보았는데요. 이는 비교 지수인 에스앤피 대비 약 두 배 가까운 손실이고 나스닥 대비해서도 더 큰 손실을 기록하였습니다. 갖고 있는 주식들의 비중이 성장주에 치중되어 있다 보니 손실의 정도가 컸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시작하자마자 엔비디아 절반을 매도하여 다행히 현금을 어느 정도 마련한 것이 그나마 손실 방어를 해주었습니다. 거기에 더해 최근 메타버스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그 안에서 큰 성장을 기대하고 있는 중에 게임 명작 아이피를 대다수 갖고 있는 액티비전 블리자드가 최근 각종 악재로 저렴해진 탓에 매수를 하였는데 예상치도 못하게 마이크로소프트 인수 소식에 주가가 크게 상승하였습니다. 이렇게 운이 더해져 손실을 그나마 방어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보다 더 큰 손실을 보여준 한 달이었습니다. 국내 주식 계좌 역시 시장 지수와 비슷한 손실률을 보여주는데요. 최근 위메이드가 각종 논란에 시달리고 있어서 주가 변동이 굉장합니다. 저는 올해 위메이드의 실적을 엄청 좋게 보고 있는데요. 그에 따라 비중을 최근 많이 늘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위메이드의 사업을 팔로우하면서 실적을 지켜볼 생각입니다. 연금 계좌 포트폴리오에는 예수금을 가장 큰 비율로 갖고 있어서 손실률이 가장 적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반도체의 실적은 좋을 것으로 생각하여 이월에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를 매수하였습니다. 이월 투자 전략을 이야기하기 앞서 거시적인 지표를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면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인플레이션율은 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최근 이십 년간 가장 높은 수준의 인플레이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의 연준에서도 더 이상 일시적인 인플레이션이 아님을 이야기하며 긴축적인 발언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미국채 십 년물 금리는 한 달간 상승세를 보여주었고 이는 기업가치 valuation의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더군다나 장단기 금리차까지 좁혀져가며 시장은 경기의 성장을 의심하는 모습이고 valuation의 하락만 이어지면서 주가의 조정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다만 이월에는 반등이 조금 일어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씨엔엔 공포지수는 삼십오로 공포 영역에 있어 전체적인 주식 가격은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실적이 좋아지는 기업을 잘 고를 수만 있다면 좋은 수익을 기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역시 실적이 되겠습니다. 올해처럼 긴축이 지속되는 과정에는 먼 미래의 전망만 가지고 주가가 오르기 힘들 것으로 예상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기업을 얼마나 잘 분석하느냐가 되겠습니다. 저의 이월 투자 전략은 홀드입니다. 일월 투자 전략에서는 제 목표는 십 퍼센트의 현금 마련이었습니다. 제가 보유하고 있던 엔비디아를 절반 판매하면서 현금을 마련하였습니다만 급격한 조정장이 와서 올해 실적이 잘 나올 것으로 예상하는 위메이드를 분할 매수하였습니다. 얼마 전 메타의 실적 발표가 있었고 이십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하락을 보였습니다. 사실 메타의 컨퍼런스 콜에서는 제가 기대하던 이야기가 나오지 않아 저도 큰 실망을 하였습니다만 솔직히 이렇게까지 큰 하락을 할지는 예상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갖고 있던 메타 주식은 당분간 유지할 것입니다. 현재 과매도 구간이라 생각하고 어느 정도 반등을 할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세한 것은 메타 분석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월에는 백 퍼센트 주식 보유입니다. 이미 금리 인상에 따른 조정은 어느 정도 마무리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부터는 기업 실적 발표에 따른 주가 상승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실적이 잘 나올 것 같은 주식들을 보유한다면 수익이 따라올 것으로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유 중인 포트폴리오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역시 실적은 반도체가 좋을 것으로 생각하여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이티에프를 이월에 연금 계좌에서 매수하였습니다. 논란의 중심인 위메이드 역시 올해 실적이 굉장히 좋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메타와 인텔의 경우에는 올해 이피에스가 계속적으로 좋지 않을 것 같고 미래를 위한 투자를 지속하는 기업이라 단기적인 주가 상승보다는 더 길게 보면서 사업을 지속적으로 팔로우해야 할 것 같습니다. 구글은 최근 좋은 실적과 주식 분할을 발표하며 크게 상승하였죠. 구글 역시 기대하는 바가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보유 예정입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 같은 경우 마이크로소프트가 매수한다고 발표한 가격과 괴리가 현재 있습니다. 주주들의 동의와 규제당국의 승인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있는 괴리로 생각되는데 일단 블리자드의 아이피를 믿고 매수한 것이기 때문에 역시 차익을 실현하지 않고 지속하여 들고 갈 예정입니다. 일월은 전체적으로 주식을 많이 보유하고 있던 사람들에게 굉장히 힘든 장이었을 것입니다. 비록 이런 조정을 이끈 것은 매크로적인 변수이지만 저는 이러한 상황에서 오히려 매크로한 변수보다는 기업의 실적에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매크로한 변수에 이끌려 다니면 오히려 수익을 올리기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주식시장의 변동성은 당연합니다. 그 변동성을 참지 못한다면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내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변동성에 너무 휘둘리지 말고 이럴 때일수록 기업에 집중하도록 마음가짐을 바로잡는 노력을 지속해야겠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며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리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